헤이유라, 우리 든든이 여러분들 <laughs> 일주일 동안 잘 계셨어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여기 어딜까요? <laughs> 신발장 앞입니다. 제가 요즘 운동화에 푹 빠져갖고 인터넷 쇼핑에서 심지어 직구도 한답니다. <laughs> 개인 통관 부호도 받은 여자입니다. 아, 다 있으시다고요? 아, 제가 그래도 개인 통관 부호 저한테는 굉장히 큰 일이었어요. 힘들었어요, 그거 하는 것도. 이게 뭐 좋은 계기면 너무 좋지만 나쁜 계기여도 미스티 컬렉션의 지춘 선생님이 쇼에서 모델들이 신었던 거라고 했는데 너무 예뻐갖고 제가 샀던 신발 한 15년 넘은 것 같아요. 아직도 가지고 있죠. 예뻐서 못 버리겠어요. 제가 이런 것도 신었답니다. <laughs> 아우, 낄 때 허리도 못 굽으려요, 이제. 아, 신어봐. 10년 만에 신나봐. 아우, 또 이거를 구부릴 수가 없어, 이제 허리가 아파갖고. 아우, 세상에 웬일이야. 아우, 발목은 그래도 아직 살아있네. 아우, 아니 이렇게 오래 엎드려 있는 걸 이걸 어떻게 해. 아우, 어미. 왔다, 키 크네. 힐을 자주 못 신었던 이유는 뭐 제가 힐을 좀 덜 좋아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애 키우랴, 애 키우다 간식 주다 밥하다가 일터로 뛰쳐나가야 되잖아요. 근데 힐 신고 나가다가 아마 몇 번 굴렀을 거예요. 낮은 신발, 로퍼 종류 굉장히 많이 샀어요. 그치, 이런 거 뭐 치마에 뭐 신어도 이쁘잖아요. 그 색깔별로. 좀 고지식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다 비슷해. 아니, 이런 신발도 신었어요. 가볍잖아요. 너무 좋잖아요. 근데 어느 날 얘를 신었는데도 찌릿! 한쪽이. 아, 왜 그러지? 내가 많이 걸었나? 그러다 다음날 괜찮아졌어. 그러다 또 이따 본격적으로 찌릿하네? 어느 한쪽으로 내가 힘을 줄 때 찌릿하고 뭐가 오는 거예요. 방송을. 그래서 아주 낮은 굽 신고 방송을 하고 난 다음날 아침에 못 일어났어요. 선풍기 좀 켤게요. 덥네요. 또 그 얘기 하려고 그러니까. 네. 아우. 그리고 다음날 바로 병원을 찾아갔어요. 왜 이러죠?
족저근막염의 <laughs> 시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제가 족저근막염이 왜 와요? 운동도 잘하고 걷는 거 워낙 좋아해서요. 그래서 그거하고 족저근막염 아무 상관없습니다. 운동화를 신었는데도 발이 아파지나? 그럼 나는 밖에도 나가면 안 되나? 오, 갑자기 확 우울해지는 거야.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선생님, 그럼 주사라도 놨고 뭐 어떻게 빨리 나야죠. 이게 빨리 낫는 게 <laughs> 아닙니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요? 얘 성질은 급해갖고. 제가 지난번에 걷는 거 보셨잖아요. 이렇게 못 걸어요. 이렇게 <laughs> 걸어야지. 주사를 맞는 것보다는 재활로 내가 스스로 이겨내서 치료를 하는 것이 훨씬 예후가 좋습니다. 자, 운동화를 지정해 드릴 테니까 오늘부터 딱딱한 건 절대 금물입니다. 앞코가 넓은 걸 신으라는 말씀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선생님, 제가 방송도 해야 하고, 아니 제가 그래도 옷도 그렇다고 추리닝 바람에 다닐 수도 없고, 예쁜 운동화 신으시면 되죠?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운동화가 예쁜 운동화가 어딨나요? 운동화는 운동화지. <laughs> 처음 스타트는 그렇게 해서 앞이 넓은, 네, 이 뉴발란스의 운동화를 제가 처음 샀던 것 같아요. 치료하는 과정, 집 와서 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다. 발을 그냥 얘를 이렇게 꺾는 게 아니라 얘를 밀면서 여기를 꺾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밀면서 이렇게 발가락을 이렇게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뻗치면서 손가락처럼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당기고, 또 하나 당긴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돌리는 거, 이걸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아예 운동화로 지정을 해주고 나니까 그다음부터 이제 고민이 생기는 거예요. 운동화를 한시도 안 신으면 안 되는데, 자, 그럼 방송할 때는 어떡하지? 운동화를 이제 찾아야 되겠다는 생각까지 미친 거예요. 근데 또 쇼핑을 많이 다니고 막 그러는 사람이 아니어서 PD 동생을 불렀어요. 잠깐만 나랑 어디 가자. 그래서 산 운동화예요. 발렌티노. 예뻤어요. 이 정도면 내가 어느 옷에나 어울리겠다 해서 샀어요. 타비슈즈도 샀어요. 얘도 예뻤잖아요. 그 다음에 바닥도 이렇게, 그 다음에 앞도 넓잖아요. 그래갖고 너무 뿌듯했어. 나의 상황에 아주 100% 맞지는 또 않아요. 운동화를 신고 있으면서 빨리 이게 치료가 돼서 광명을 찾아야 될 텐데 그 시간이 길어지면 어쩌지? 조바심이 생기면서 그때 이제 알게 된 게 메모리폼. 메모리폼 운동화 같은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말씀을 처음부터 해줬으면 좋았을 것을 검색을 했죠. 메모리폼 운동화. 그랬더니 이제 스케쳐스가 딱 뜨는 거예요. 집에서도 신으라 그래갖고. 그래야 빨리 나을 수 있다 그래서 그때 이걸 인터넷 쇼핑으로 샀고요. 스케쳐스 매장을 가서 얘도 사고요. 얘도 하나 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왼쪽이 심하시니까 제가 거기에다 좀 지지대를 하나 붙여드릴게요. 그래서 일종의 처방이에요. 하늘로 이렇게 솟아있는 동그란 고무예요. 그래서 이렇게 또 붙여주신 건데 이게 이렇게 무너지면서 얘가 이렇게 산산조각 지진이 났네. 이게 메모리폼 이렇게 푹신푹신한 데서 신는 건데도 이렇게 금이 가잖아요. 그럼 내가 딱딱한데 내 발을 지지하면 이 금이 간 만큼의 힘이 내 발바닥으로 오는 거잖아요. 본격적으로 이제 가만 있어봐, 한번 알아봐야지. 그래서 족저근막염을 앓고 있는 분들의 얘기, 귀동냥을 해야 돼요. 물어도 보고 어느 브랜드예요? 이래갖고 얻어낸 바로 그 운동화가 호카 오네오네입니다. <laughs> 네. 호카의 세계로 제가 접어든 거죠. 그때 젊은 친구들이 어우 대단하신데요. 그래서 속으로 아파봐. <laughs> 근데 정말 신어보니까 앞도 넓은 데다가 엄청 가볍습니다. 왜 신는지는 알겠더라고요. 지금 제 상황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건 나이키면 어때요? 뭐 아식스면 어때요? 근데 내 발바닥이 가장 원하는 밑창, 거기에 이제 온 신경이 집중돼서 사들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네, 모든 옷에 무난하고 이 앞이 좀 좁으니까 괜찮네. 하얀 것도 있어야 돼. 헉, 뒷급이 좀 신기하게 생겼네. 색깔도 좀 있으니까 좋네. 이거 해외 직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거는 해외밖에 없어. 그래서 개인 통관 부호를 부여받아 직구를 한 최초의 신발이 바로 얘입니다, 여러분. 와, 제가 이거를 시켜놓은 다음에 가만있어 봐. 작은 게 오면 어떡하지? 잘 도착할까? <laughs> 세금이 많이 붙나? <laughs> 뭐 이건 정말 너무 초보도 너무 초보야. 20만 원대 초반이에요. 골프를 사랑하는 또 골퍼이기도 합니다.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 호카오네오네 같은 이런 걸 신고 스케쳐스 이런 걸 신고 골프를 치면 얼마나 좋을까? 미끄러지잖아, 바닥이. 왜 골프화는 이런 게 안 나오는 거야? 고민하다가 이것도 의사 선생님이 알려주셨습니다. 선생님한테 제가 호카오네오네 스케쳐스 뭐 이런 거 신고 있어요. 아, 잘하고 계십니다. 호카 뭐라 그러셨나요? 제가 선생님께 또 알려드렸잖아요. 호카오네오네라고 모르셨어요? <laughs> 알려드렸더니 선생님도 바로 검색해 보시다. 아, 네, 저에게도 좋은 정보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선생님도 굉장히 골프를 사랑하시는 분이었어요. <laughs> 다음에 갔더니 선생님이 저한테 또 하나 정보를 주시더군요. 호카오네오네 비브람의 바닥이 있는 스피드 고트가 있습니다 하면서 저한테 이걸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 제가 이걸 신어보고 한 바퀴 돌아보고 어떤지 선생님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박이야. 대박이야, 여러분. 이건 러닝화입니다. 러닝화임에도 불구하고 이 비브람의 스파이크가 어머 걸을 때 뿌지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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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18호를 돌고 난 다음에 집에 오는데 무릎이 안 아파. 여름에는 흰색도 있어야 하지 않을까? 근데 흰색이 없어. 그래서 제가 정말 최초로 This is 뭐? This is never that 콜라보레이션을 했대. 또 호카오네오네하고 그걸 샀는데 이게 한정판이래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사야 되는데 줄 서서 사야 된대요. 줄을 서서 사왔답니다. 너무 사고 싶은 거야. 너무 사고 싶어서 기도를 다 했어. 이거는 나 같은 사람한테 기회가 꼭 와야 합니다. 네, 다른 건 몰라도. 맞니? <laughs> 한정판 마음에 들어? <laughs> 와, 이거 사면서 나 되게 행복하다. 나 웃겨. 나 지금 55인데 나 한정판 운동화를 사고 기도를 하고 있네. 이게 이렇게 기쁠 일이야? <laughs> 어머, 그렇더라고요. 아니, 제가 200만 원짜리 구두를 산 게 아니잖아요. 그동안 샀던 명품 구두 그런 게 아니잖아요. 물론 20만 원 넘는 것도 싼 가격은 아니지만 이 20만 원으로 내가 너무 행복해질 수 있고, 또 하나는 나의 가장 근본적인 고민을 해결하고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게 이게 또 운동화에서 이런 의미를 찾을 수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된 거예요. 제가 필라테스를 하는데 필라테스 선생님 운동화를 맨날 신고 있어요. 되게 예뻐, 운동화가. 저도 사실 약간 족저근막염이 있어요. 필라테스 강의할 때 제가 죄송하지만 맨발로 있어야 되는데 이거 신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 근데 그런 건 어디서 사? <laughs> 이렇게 해서 제가 또 물어본 게 줌플라이 3 프리미엄 나이키 어제 해외 직구했습니다. 다음 주에 올 겁니다. 나 너무 기다려지는 거야 그게. 그래서 요즘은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이렇게 뭐 운동화, 어머 예쁜 걸 신었네. 저건 어디서 샀을까? 뭐지? 뭐 이런 관심이 왜 즐겁죠, 여러분? 발이 아파서 시작했어요. 근데 발이 아파서 시작한 그 중간에 새로운 시도와 새로운 행복이 생겼어. 그러다 보니까 발이 났어요. 발은 났는데 나의 운동화에 대한 사랑과 관심과 집착은 더욱 커졌어요. 뭐 저는 이제 거의 초보가 지금 막 지르고 있는 그런 <laughs> 상황밖에는 아닌데, 운동화 덕후 많으시잖아요. 어떤 운동화가 좋아요? 또 예쁜 게 또 있나요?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리고 우리 1호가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은데 얘가 끝은 있나요?
<laughs> 발도 나이가 들고요. 나이가 들면 또 거기에 맞춰서 보호해주면 답이 생긴다라는 거. 예, 그리고 꼭 전문가에게 내 몸을 맡기고 물어봐야 된다는 거. 그때 그 시작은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알려드리고 싶어요. 저 같은 고민을 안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예. 화이팅! 화이팅 든든이들 여러분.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봬요. 안녕! 아들은 그렇게 아마 생각하는 것 같아. 하지만 말풍선이 이렇게 보여요. 뭘 운동화 하나 사고 뭘 저렇게 많은 의미 부여를 하나 우리 엄마는. 요즘 양희은 언니가 낸 책 이름 그러라 그래. <laughs> 누가 뭐래.